여러분, 벨리의 과거를 기억하십니까? Big size of big size로 살아왔던 지난 날들. 옷은 입는 게 아니라 그저 살짝 얹어놓았었던 과거. 그랬던 벨리에게 나타난 구세주들! 이제 벨리를 빼고 패션을 논하지 마시라. 벨리에게도 패션이랄 것이 생긴다. 유튜버 벨리. 베라! 오! 벨리의 범상치 않은 워킹! 유후! 여러분, 벨리 오늘 기분 엄청 좋아 보이죠? 후후! 바로 벨리의 맞춤 옷이 생기는 날입니다. 나도 떨린다. 빨리 들어가자, 벨리야. 선생님들 오랜만이에요. 어? 선생님들 왜 울어요?
엄마 잘 지내? 난 이렇게 살아.
어깨 찢어지고 손가락 찢어지고.
디자이너 선생님들 벨리 옷 만드느라 많이 힘드셨구나. 아, 벨리야, 타이밍 정말.
이미 손 커져가지고 사람 옷 만들 때.
에휴.
야하야하야.
그래도 반갑게 맞아주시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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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헤이 타임 타임 타임.
것 같은데? 다이어트 하라고 했잖아.
조금 찐 거 같은데 이유 좀.
들켰나봐, 벨리야. <laughs> 못 들은 척하는 것 보소. 아, 벨리는 스킬 많이 늘었다.
이 옷이 안 맞으면 나한테 맞는다.
<laughs> 아유, 농담도 잘하셔. 저도 너무너무 궁금해요, 선생님들. 마음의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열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짜잔! 우후! 와우, 너무 크긴 하지만 와우, 후후! 완성됐어. 벨리야, 너무너무 예쁘다. 아우, 저리 좀 비켜봐, 옷 좀 보게. 아유, 신났네, 신났어. 벨리가 엄청 감동받은 것 같죠?
진짜 어깨도 찢어지고.
나 찰밥도 찢어지고
어이?
무릎 다 까지고.
잠도 못 자고.
허.
일주일 만에 늙었다고 지금 소리를 몇 번이나.
선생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유튜버 벨리. 벨리 맞춤형 특대 사이즈 단추가 달린 발랄한 패턴의 체크 자켓. 어머, 포인트 모자에 가방까지? 우와, 이거 전부 다 벨리 거야? 부럽다. 저도 한 벌만 해. 어우, 옷 하나를 세 명이서? 아우, 우리 벨리가 좀 크긴 하죠?
입어볼 거예요.
모델 벨리씨, 의상 피팅 보실게요.
오케이, 한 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거 조금만 더.
올릴게요.
벨리야, 배에 힘 줘, 힘! 숨도 좀 참고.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아! 왜요? 왜요? 뭐 좋아하는 거야? 우는 거야? 뭐야? 왜요? 우후! 여러분, 사실 선생님들이 이렇게 격하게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일주일 전 가봉 보던 날.
그래서 내가 저를 야, 이거 작아. 이게 이거 여유 준 거야, 이거. 그러니까. 1점 원래 이렇게 돼야 된다.
그러면은 13cm를 더 늘리라고?
늘려야 돼.
13cm를 이쪽으로 간 게 아니야?
아니야, 뒷중심을 늘리면 돼.
13cm.
선생님들 정말 정말 고생하셨어요. 제가 다 감동이네요.
진짜 소름 끼쳤어, 진심.
잘 어울린다.
벨리야, 너도 마음에 쏙 들지?
근데 잘 어울려. 자켓 가져와, 자켓.
우후!
아, 제발.
모델 벨리씨, 이번엔 자켓 피팅 보실게요. 왜요? 무슨 일 있나요, 선생님들? 왜 그러세요? 무섭게.
아, 이거 너무, 너무 터질 것 같아. 터질 것 같아.
아, 단추가 꽉! 아, 어쩌죠?
일단 차단 좀 풀을게.
벨리야, 혹시 삼촌 몰래 너 야식 먹었어? 아유, 먹었네, 먹었어.
두 번 다 줄 거야.
두 번째까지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차라리 이거를 조금 내린 다음에.
선생님들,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야식 못 먹게 잘 체크했어야 하는데.
이거는 그러면 우리가 수정을 해서 보고 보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응.
택배로 보내줄게.
벨리야, 이쯤이면 명절마다 찾아뵈야 해. 오케이? 유튜버 벨리.
저희가 준비한 오버롤이랑 같이 쓸 수 있게 모자를 준비해봤거든요.
오, 벨리 머리에 맞는 모자라니!
빅사이즈로. 액세서리 이거 만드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오, 우리 벨리가 머리가 좀 크긴 하죠?
<laughs> 올라가?
피자 도우 달리시는 줄?
대가리가 없어가지고.
아, 도구가 필요하구나. 그럴만 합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쿠야. <laughs> 못 본 걸로 해드릴게요. 빨리 넘어갑시다. 어우, 좋아. 가방 등장 자연스러웠어요. 풀 장착 너무너무 기대된다. 두근, 두근. 우후! 와! 야, 멋져. 벨리야, 사람 아니 봄이 달라 보인다, 야. 입으니까 더 예뻐. 뭐야? 뭘 또 가져왔어? <laughs>
빌라 이거 어디다 하려고?
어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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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바지?
허리에?
너 두자 벨리야. 오! <laughs>
왜, 뭐 있어? 왜, 뭐 있어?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유튜버 벨리.
빨리 보내줄게. 빨리 작업해줄게. 우리 빨리 빨리.
그래, 빨리 가, 이제 빨리 가.
안녕.
아우. <laughs> 역시 예의 바른 벨리.
아빠, 즐거웠어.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들.
다음에 보게 되면 살 빼고 와.
우리 벨리는 살 빼도 문에는 낄걸요? <laughs>
나 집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우린 여기 집이 여기야. <laughs> 집이 어디긴 여기야.
일주일 뒤 벨리에게 영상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안녕, 벨리. 예쁘게 입어.
옷 예쁘게 입어.
아우, 힘들어서 머리색 빠진 거 아니죠? <laughs> 감사합니다. It's 벨리 타임! 벨리 속에 탑 모델이 살아 숨쉰다. 이제 패션계는 벨리가 접수한다. 벨리, 뭐야, 아지트는 언제 갔대? 에? 주차장은 왜... 아! 아우, 벨리야, 이건 삼촌이 좀 창피한데. <laughs> 야, 숨은 잘 쉬어지겠다. <laughs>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이제 그만하는 게 어떨까? 벨리 이제 들어갔네. <laughs> 안 갔네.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벨리야, 차라리 패션쇼를 가자. 삼촌이 알아볼게. 아, 제발 동네에서 그만해. 그래, 문이라도 닫혀주니 고맙네. 하하.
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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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리곰. 아 귀여운 벨리 날 깜짝 놀래켜. 나나나 룰루랄라 벨리.